라즈베리파이의 라즈비안 설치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준비물로서는 아, 여기 십육 기가 마이크로 에스디가 있고 라즈베리파이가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라즈베리파이 쓰리로 어, 지금 어, 여기에 라즈비안을 설치하겠습니다. 우선 제일 먼저 라즈베리파이 점 오알지 여기에 접속을 하시면은 어, 이와 같이 홈페이지가 뜨게 되는데, 자, 여기 다운로드를 가시면은 어, 라즈비안이 있습니다. 라즈비안 설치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라즈비안을 누르시게 되면은 어, 이렇게 뜨는데 다운로드 zip을 어, 어, 선택하셔서 어, 요 zip 파일을 다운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미리 다운을 받았기 때문에 어, 여기 그 다운로드에 보면은 어, 이렇게 다운로드가 되고, 이것을 압축을 풀게 되면은 어, 이와 같이 어, 이미지 파일이 어, 서, 예, 에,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것을 어, 요 마이크로 에스디 어, 여기다가 어, 우리가 어, 설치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것을 설치한 다음에 본 다음에 여기 위에 보면은 어, install 가이, installation guide, guide가 있습니다. 여기에 들어가서 보시면은 어, 여기 쭉 설명이 나오고, 어, 지금 여기 Etcher라는 게 있습니다. 이것을 이용을 해서, 어, 이미지를 다운받는데 이것을 클릭하시게 되면은, 어, 요, 요 중에서 오에스에 맞는 거, 어, 요것을 다운로드 받으셔서, 어, 설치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를 누르면은 다운로드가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운로드 받으신 거를 설치하게 되면은, 아, 여기 그, 여기 Etcher라는 이런 프로그램이 나오게 되는데 이것을 실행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을 실행하고 지금, 아, 이렇게 뜨게 되는데, 아, 일단은 여기 그 마이크로 에스디를, 어, 여기다가 장착을 해서, 어, 피씨에다가, 아, 요것을 넣겠습니다. 피, 여기 피씨 유에스비 단자가 있는데, 아, 여기다 연결을 하겠습니다. 네, 접속이 됐습니다. 어, 포맷 하겠냐 할 때 취소를 눌러주시고 저는 I로 접속이 됐습니다. 그러면 여기 Select Image를 하시고 지금 여기 이미지를 선택을 하신 다음에 아, 여기 자동으로 선택, 선택이 되기도 하고 아니면은 여기에 선택하라는 메시지가 나오면은, 어, 여기 선택해서 드라이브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플래시를 하게 되면은, 어, 여기 설정에서 보게 되면은, 어, 요거는 이, 어, 나중에 다 한 다음에, 어, validate니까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것을 저기 그 저는 일단 하게, 요것을 지우겠습니다.
아, 여러분은 이거를 한, 해주는 게 좋습니다. 다시 백으로 가셔서 플래시를 누르게 되면은 자, 진행이 되겠, 아, 플래시를 누르게 되면은 아, 이와 같이 아, 스타팅 됩니다. 아, 요거 백 퍼센트 될 때까지 잠시 요 촬영은 중지를 하겠습니다. 예, 지금 다운로드가 끝나고 이렇게 떴습니다. 그러면은 어, 이것을 닫아 주시고 어, 여기서 에스디 카드를 빼겠습니다. 자, 분리하고 그 다음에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를 여기서 빼냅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 장착을 하겠습니다. 여기 자, 끼워준 다음에 아, 저기 그 새로 열어야 되는데 아, 처음에는 이것을 저기 그 모니터링하는 프로그램이 없기 때문에 아, 이쪽에 그 에이치디엠아이 그 단자로 하셔서 모니터에 연결한 다음에 아, 우리가 이것을 원격으로 볼 수 있는 그 파일, 프로그램을 설치하겠습니다. 아, 이것으로서 저기 그 설치는 모두 마친 겁니다.